한다니엘 미스터리 장편소설 어메이징 입체낭독 16번째 미국과 거인 짐승 정부와의 핵전쟁. 안녕하세요. SMG TV 시간입니다. 어메이징 소설에서 그동안 감추어둔 요한계시록 비밀을 풀어드립니다. 어메이징은 요한계시록 해석을 재미난 소설로 쓴 책입니다. SMG TV 방송이 나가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기 전에 미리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장편소설 어메이징 입체낭독 16번째 시간입니다. 미스터리 사부 땅속 거인과의 아마겟돈 전쟁에서 미국과 거인 짐승 정부와의 핵전쟁을 소개합니다. 핵 공격을 받은 독일의 피해는 각국의 핵에 대한 경각심을 높였다. G20 각국에서는 핵 공격에 대한 공포로 민심이 동요했고 G20에 들지 않는 나라로 피난 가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었다. 그해 10월 10일 10시에 세계 정부로부터 특별담화가 있었다. 거인 정부 지도자 콩 장군은 TV에 출연해서 직접 온 세계에 선전포고문을 낭독하였다.
지구에 사는 인간들은 들어라. 나의 본국 아리아니를 핵으로 공격하는 무리들이 있었다. 나에게 불복하고 내 나라를 공격하다니 반드시 그 대가를 받을 것이다. 눈에는 눈으로 핵에는 핵으로 갚아줄 것이다. G20 나라를 핵으로 공격하여 수위로 덮을 것이다. 선전포고를 하노라.
세계 각국 언론 매체가 총동원하여 콩 장군의 특별 담화 내용을 전하자 온 세계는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였다. 세계 정부의 특별 담화를 듣자 G20 나라 정상들은 바로 5일 후에 대한민국 서울에서 모이기로 하고 긴급 임시회의를 소집하였다. G20 정상회의 분위기는 암울하기만 하였다. 지난번 아리아니 핵공격은 대성공을 거두었으나 세계정부 거인 짐승의 보복이 너무 두렵기 때문이었다. 서울 G20 정상회담은 그 어느 때보다 침울하고 진지한 자세로 임하였다. 여러 의견이 개진되었으나 결국 거인 짐승 정부에서 G20 나라에 틀림없이 핵공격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에는 공감하였다. 가장 먼저 독일 총리가 제안하였다.
지난번 함부르크에 떨어진 수포 피해를 생각하면 너무 두렵기만 합니다.
G20에서 대표단을 콩 장군에게 보내어 G20 전체 나라의 항복 문서를 전달하면 어떨까요?
영국 수상이 말하였다.
아시는 대로 거인 짐승이 완악하기 때문에 항복 문서는 받지 않을 것이고 별다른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영국 수상의 말을 듣자 결국 핵 공격에 대비하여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중점을 두고 논의하였다. 캐나다 총리가 말하였다.
우선 각 나라에 있는 사들을 신속하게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짐승정부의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그러자 미국 대통령이 말하였다.
거인 짐승 정부의 접시형 우주선은 레이더에 전혀 잡히지 않아요. 거인 정부에서 수폭으로 공격한다면 다른 방비책이 없어요. 제가 생각하는 대책에는 오직 한 가지 방안밖에 없어요. 짐승 정부에서 핵을 떨어뜨린다면 사람이 밀집된 대도시나 중소도시를 목표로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 나라에서는 정부 기구를 비밀리에 매우 작은 소도시로 긴급하게 옮겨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알려서 G20이 아닌 다른 나라에 피하거나 섬이나 농촌으로 피난 가라고 전해야 합니다.
미국 대통령의 말을 듣자 매우 일리가 있다고 하였고 미국 대통령의 방비 대책을 채택하기로 하였다. 그해 10월 20일 아침 10시경이었다. 세계 짐승 정부에서 G20 국가를 대상으로 콩 장군이 특별성명을 발표하였다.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을 위시하여 20개 나라 정상들은 들으라. 며칠 후에 너희 나라들은 핵으로 망하게 되리라. 우리의 우주선은 너희 레이더에 감지도 되지 않으므로 공격할 수도 없고 어떤 미사일로도 우리의 핵미사일을 떨어뜨릴 수 없을 것이다. 두고 보면 알게 되리라.
각국 언론에서는 긴급 뉴스를 통해 콩 장군의 특별 담화를 알렸다. 다급해진 것은 막상 G20 정상들이었다. 각 나라 정상들은 나라별로 긴급 안보회의를 소집하고 대책을 협의하느라 분주하였다. 미국, 영국, 프랑스, 캐나다 등 여러 나라에서는 우선 한적한 농어촌 지역을 임시 수도로 정하고 정부 기구를 긴급 이전하기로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극비에 추진하기로 하였다. 사무실로 사용할 건물이 부족할 경우 경량 건물을 긴급 가설하기로 하였다. 그리고 가족들도 이사하기로 하고 이러한 모든 일을 5일 내에 마치기로 하였다. 그리고 각국에서는 보유한 핵무기를 비밀리에 높은 산간에 있는 동굴로 긴급 이송하였으며 군사기지도 타 지역으로 재배치하였다. 각국 G20 정부에서 한적한 지방 도시를 임시 수도로 정하여 긴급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대도시 사람들은 G20 아닌 나라로 탈출하는 사람들로 공항이나 선박들은 북새통을 이루었다. 또 한적한 농어촌이나 다른 나라로 이동하는 긴 차량 행렬들로 고속도로마다 마비 상태가 되고 있었다.
다음에는 미국과 거인 짐승 정부와의 핵전쟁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달 10월 27일 오전 11시를 기하여 거인 짐승 정부의 원반형 우주선 편대 100대가 미국의 워싱턴과 뉴욕 등 동부 지역을 저공비행하며 나타나 무력 시위를 하였다. 이어서 이 우주선 편대는 EMP 폭탄으로 미국에 있는 레이더 기지와 군사시설과 미사일 기지를 미사일로 집중 공격하여 초토화시켰다. 그러자 미국 국방장관은 크게 놀라며 미국 대통령에게 긴급 보고하였다.
대통령님, 11시경에 워싱턴 DC 상공에 나타난 우주선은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우주선은 처음 봅니다.
아, 그래요. 100여 대의 우주선은 어느 나라 국적인지 아시나요?
네. 우주사령부에서 발표하기로는 세계 거인 정부 소속이라고 합니다.
이때 마침 우주사령관 하인스 대장으로부터 대통령에게 급한 전화가 왔다.
대통령님, 큰일입니다. 우주사령부 상황실 보고에 의하면 적의 우주선이 우리 하와이 태평양 함대를 공격할 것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장군, 가만히 앉아 구경만 할 겁니까? 우주군이 총출동하여 싸워야지요. 즉시 공격 개시하시오.
네, 알겠습니다. 전군 총공격 개시합니다, 대통령님.
우주군 사령관은 우주군 사령부 부사령관과 태평양 함대 사령관에게 공격 명령을 하달하였다. 그러나 이미 하와이에 있는 태평양 함대가 미사일 공격을 받고 있었다. 태평양 함대 사령관은 비행사들에게 즉시 모든 항공기에 승선하여 적의 우주선을 공격하도록 하였다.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가진 미국이었으나 적의 무인 우주선이 매우 빠를 뿐만 아니라 레이더에 포착이 되지 않아 공격할 수도 없었으며 일방적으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항공모함에 있던 비행기의 절반은 이미 불에 타고 있었다. 그나마 일부 200여 대의 비행기만이 공중으로 떠올랐으나 적의 비행체가 매우 빠르게 날아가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도 없었다. 또 미사일로 공격하였으나 적 비행체가 미사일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맞지도 않았다. 특히 적 비행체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이는 우주선을 레이저 무기로 공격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다 보니 명중률이 너무 낮아 적 비행체를 한 대도 요격할 수 없었다. 결국 미국과 캐나다에 있는 모든 미사일 방어 기지와 항공모함은 80% 이상이나 파손이 되거나 불에 타고 말았다.
이에 미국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긴급 안보회의를 소집하고 거인 정부의 핵 공격에 대한 대책을 협의하였다. 거인 정부 임시 수도인 쿠바 아바나를 핵으로 공격하자는 측과 무조건 항복하자는 측으로 나누어졌다. 이때 부통령이 강한 어조로 말하였다.
우리 미국은 세계 최강의 나라이고 이대로는 물러설 수 없습니다. 결사항전해야 합니다.
부통령의 말이 끝나자마자 국방장관이 말하였다.
저도 부통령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미국의 막강한 전력 자산이 있는데 미사일 공격을 맞았다고 항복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결국 안보회의의 분위기는 강경 측으로 선회하였다. 결국 다음날 우주사령부에서 거인 정부의 임시 수도 쿠바 아바나를 수폭으로 공격하기로 하였다. 미국 대통령이 즉시 우주군 총사령관에게 아바나를 핵 공격하라고 명령하였다. 이에 우주사령부 총사령관 하인스 대장은 하와이 주둔 핵잠수함 함장에게 SLBM으로 즉시 쿠바 거인 정부를 수폭으로 공격하라고 지시하였다. 핵잠수함 함장은 쿠바 아바나를 포함하여 4개 도시의 좌표를 맞추고 수중에서 수폭을 실은 SLBM 핵 미사일 4개를 연속적으로 발사하였다. 쿠바에 주둔한 거인 정부군에서는 레이더의 정체불명의 미사일이 날아오자 고고도 방어 체제를 가동하여 2개의 미사일을 공중 폭파시켰다. 그러나 나머지 미국의 핵 미사일은 산타클라라와 올긴 두 개 도시의 공중에서 폭발하면서 버섯구름을 만들며 엄청난 방사능 피해를 주었다. 그럼에도 콩 장군과 핵심 인사들의 피해는 없었다. 미국의 핵 공격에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콩 장군은 분노를 참지 못했다. 그는 국방장관을 불러 즉각적으로 명령했다.
국방장관 즉시 미국의 10개의 수폭을 투하하라.
국방장관 벨라 여사제는 허리를 굽혀 인사하며 말하였다.
장군님, 즉시 분부하신 대로 당장 시행하겠습니다.
다음날 정오 12시가 되자 거인 짐승 정부군의 우주선 500대가 미국 10개 도시의 50대씩 편대를 이루며 갑자기 나타났다. 이번 우주선의 크기는 직경 50m 되는 원반형 우주선으로서 그중 한 대에는 수폭이 탑재되어 있었다. 거인 짐승의 우주선 편대가 뉴욕, 샌프란시스코, 보스톤, 뉴올리언스, 덴버, 밀워키를 포함하여 10개 도시에 동시다발로 나타나 수소 폭탄을 각각 한 개씩을 투하하였다.
5일 내 미국 백악관에서는 긴급하게 임시정부를 뉴올리언스로 비밀리에 이동하였으나 그곳에도 수폭이 투하되어 결국 대통령 이하 국무장관 및 대통령 참모진 전체 가족들이 희생되는 대참사가 일어났다. 그러나 백악관의 지하 40m 벙커에 숨어있던 미국의 부통령과 국방부 장관 및 국방부 관계자들 일부가 살아남게 되었으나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여 갇힌 신세가 되었다. 미국 대법원장은 즉시 대통령 대행자로 부통령을 임명하였다. 그와 때를 같이하여 같은 시간에 캐나다 오타와를 위시하여 세 곳의 수폭이 투하되었다. 미국과 캐나다의 수폭이 투하되자 온 세계가 큰 충격 속에 빠졌다. 두 나라 정상이 희생되고 정부 지도자들이 거의 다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두 나라는 무정부 상태가 되었다. 미국에 떨어진 10곳의 수폭으로 인하여 세계 각국에서는 큰 충격에 빠졌다. 세계 최강국인 미국이 별다른 공격 한번 못 해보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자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등 20 정상들은 즉시 비상전쟁 경보령을 발령하였다. 세계적으로 인구가 많은 뉴욕의 수폭이 떨어짐에 따라 반경 40km 안에 있는 뉴저지 지역에까지 피해를 주었으며 뉴욕 지역의 인명 피해는 거의 1,500만 명이 넘었다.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미국의 10개 지역에 떨어진 수폭으로 사망한 사람들을 제대로 파악도 하지 못하였다. 미국 언론에서는 어림잡아 2억 명이 넘을 것이라는 막연한 추산을 하고 있었다. 이번 미국과 캐나다에 떨어진 수폭 공격으로 인하여 미국과 캐나다 두 나라는 재기불능 상태에 빠지고 말았으며 북미연합 국가가 무너지고 말았다. 미국의 수폭이 투하된 열흘 후에 하늘을 나는 마병대를 탄 거인 군인들이 5대의 마병대를 타고 하와이 바다 모래사장에 아무 소리도 없이 착륙하였다. 마병대 문을 열고 키가 4m나 되는 거인 군인 20명이 레이저 총을 들고 뚜벅뚜벅 걸어 나왔다. 해수욕을 즐기고 있던 피서객들은 모두가 혼비백산하여 도망을 쳤는데 모래사장에서 누워있다가 잠든 젊은이들 세 사람은 거인 군인들에게 붙잡혔다. 거인 군인들은 사람을 주먹으로 쳐서 실신시키더니 산채로 세 사람을 뜯어 먹고 있었다. 도망가던 사람들이 이러한 장면을 목격하더니 즉시 해안 경찰에 신고하였고 10분 만에 경찰차 3대가 사이렌을 울리며 도착하였다. 경찰들은 즉시 땅에 엎드린 자세로 총을 겨누고 경찰차에서 방송을 통해 움직이지 말고 두 손 들어라고 말해도 듣지 않으므로 즉시 권총 여러 발을 쏘았다.
거인 군인들은 총을 맞아도 아무런 동요 없이 경찰차에 다가서더니 경찰들을 모두 끌어내고 끈으로 포박하였다. 거인들은 이미 특수 재질로 만든 방탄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으로 보인다. 붙잡힌 경찰은 모두 10명이었다. 거인 군인의 장교가 하와이 경찰국장에게 경찰차에서 전화를 하였다.
경찰국장 바꾸시오.
잠시 기다리세요.
잠시 후 하와이 경찰국장이 전화기를 들었다.
경찰국장입니다. 말씀하시오.
경찰국장 들으시오. 경찰관 10명이 붙잡혀 있으니 무장해제하고 항복하시오. 항복하지 않으면 경찰관 10명을 모두 죽이겠소.
잠시 후에 경찰국장으로부터 답이 왔다.
좋소. 항복하겠소.
이로써 거인 짐승 군대는 하와이 섬을 점령하였다. 바로 그날 미국 부통령은 TV방송에 나와 미국이 거인 짐승 정부에 항복한다는 내용의 특별 담화를 발표하였다. 부통령은 핵으로 희생된 가족들에게 큰 위로를 드리며 본인은 핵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 평생 봉사할 것이라고 말하였다. 미국 부통령의 항복한다는 담화를 듣자 우주군 총사령관 하인스 대장은 즉각 유튜브를 통해 미국은 영원한 나라이고 위대한 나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으며 끝까지 싸우겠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하였다. 아마겟돈 전쟁이 끝나갈 무렵 계시록 연구팀 네 가족은 지리산 중턱에 있는 동굴에서 함께 살며 피난 생활을 하고 있었다. 연구팀 중에 주리엘은 세상을 떠났고 현재 데이비드, 피터, 여호수아, 에스더, 요한 5사람만 남았다. 거인 짐승의 수폭 공격을 받아 미국과 캐나다가 항복했다는 뉴스를 듣던 피터는 네 사람에게 만나서 기도하자고 전화로 연락을 하였다. 함께 모인 곳은 데이비드가 거주하는 토굴이었다. 먼저 피터가 일어나 말하였다.
다들 잘 계셨지요? 긴급 뉴스를 보신 대로 거대한 나라 최강의 미국이 거인 정부의 핵 공격을 받아 항복하고 말았어요. 가슴이 떨리고 두려워서 여러분을 오시라고 했어요.
이어서 에스더가 말하였다.
저도 같은 심정입니다. 미국은 강력한 나라인지라 주님이 오실 때까지는 지속되는 줄 알았는데요. 거대한 나라 미국이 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저도 계시록을 읽으면서 미국에 대한 예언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어요. 데이비드님, 혹시 계시록 14장 8절과 계시록 18장 2절에 나오는 큰 성 바벨론이라면 미국이 아닐까요?
맞아요. 큰 성 바벨론은 미국을 가리킵니다.
성경을 찾아보던 여호수아가 말하였다.
제가 계시록 14장 8절을 읽어볼게요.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맞네요. 여기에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피터가 해설해 주었다.
제가 계시록 14장 8절 말씀을 해석해 드릴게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라는 말은 미국이 망하게 되었다는 말씀이 맞아요. 무너졌도다라고 두 번이나 말씀한 것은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또 미국이 망하게 되는 원인은 음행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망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 나오는 음행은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 폴레이아로서 불법적인 성행위, 말하자면 동성애, 동물과 행하는 수간, 그리고 근친상간과 같은 음행을 가리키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다시 말하였다.
제가 알기로는 동성애 같은 불법적인 성행위라면 수많은 나라에서 이미 유행하고 있는데요. 데이비드님, 왜 하필 큰 성 바벨론인 미국이 그러한 음행을 저질렀다고 지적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미국 오바마 정부 때 가장 먼저 동성애를 조장했기 때문이지요. 당시에 동성애 물결이 캐나다, 남미, 유럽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한국에까지 덮쳤고 퀴어 축제를 대대적인 행사로 선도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에스더가 물었다.
피터님, 큰 성 바벨론인 미국이 무너지는 때는 언제쯤일까요?
네, 큰 성 바벨론 미국의 멸망에 대하여는 일곱째 대접 심판 때에 있게 될 것입니다. 에스더님이 계시록 16장 18절을 낭독해 주시겠어요?
네. 계시록 16장 18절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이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19절과 20절을 더 읽어주시겠어요?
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그렇지요. 아마겟돈 핵 전쟁에서 거인 짐승으로부터 수폭을 10개 받아서 항복한 상태에 있었고 또 계시록 16장 18절에서 본대로 하나님께서 큰 지진으로 징계하셨고 21절에 보면 큰 우박을 내리게 하여 징계하셨어요. 그러므로 미국이 무너지는 때는 일곱 대접 심판의 때이므로 주님이 재림하시기 1, 2년 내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요한이 물었다.
미국이 망하고 무너지다니요.
온 세계 경제가 무너지고 경제공황이 있을 것이 예상되는데요. 맞습니까?
잘 보셨어요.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면 세계 모든 나라가 큰 충격을 받고 울며 애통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가장 큰 타격을 받는 나라는 미국과 무역이 활발한 중국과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데이비드가 미국과 대한민국 장래를 위해 기도하자는 제안을 하자 네 사람은 합심하여 기도한 후 헤어졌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지요? 다음 시간을 예고합니다. 미스터리 4 땅속 거인과의 아마겟돈 전쟁에서 네 번째 이야기, 거인 짐승이 수폭으로 공격하다를 소개합니다. 어메이징 소설을 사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어메이징 소설은 북랩출판사에서 발행한 책입니다. 정가는 15,300원입니다. 특별히 교보문고나 북랩출판사에서 인터넷이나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10% 할인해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